임직받은 여러분들 축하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세우셨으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맡은 바 사명을 위해서 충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처음 맘먹었던 그 마음이 영원히 변치 않고 끝까지 같은 한결같은 마음으로 우리 교회를 잘 지켜주셨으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임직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취임받고 임직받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그 수고한 대가가 흘러가도록 우리 임직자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 동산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동산교회 큰 일꾼들이 되어주시기 바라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에 부족함 없는 일꾼들 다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참으로 어렵고 힘든 시기임에도 임직 감사 예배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새로운 70년을 향하여 새롭게 출발하며 이웃과 믿음의 다음 세대를 위하여 비전관을 건축하고 있는 중요한 시기에 새롭게 교회의 든든한 일꾼들이 세워지는 것이 무척이나 기쁘고 앞으로 교회를 향한 더 큰 꿈과 비전을 기대해 봅니다. 임직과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장로 안수 집사 임직과 권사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익산 동산교회에 꼭 필요한 일꾼으로 세워주셨으니 맡은 사명 기쁨으로 잘 감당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멋진 장로님! 잘생긴 안수 집사님! 예쁜 권사님! 임직을 축하드려요!
겸손함으로 낮은 자리에서 열심으로
섬겨주세요. 사랑합니다. 힘내세요. 사랑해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사랑해요. 사랑합니다.